게임로프트의 최신작, 아스팔트의 계보를 잇는 가장 스피디한 모바일 레이싱 게임 아스팔트9 레전드입니다. 일단 게임을 3시간 넘게 해보면서 개인적으로는 초보자들을 배려한 느낌을 상당히 많이 받았는데요. 아스팔트 시리즈 최초로 자동주행을 지원하여 싱글, 멀티플레이에서 사용할 수 있고 자동주행의 이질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으며 초보자들을 위해 조작의 편의성을 제공했다는 모습에선 기획과 디자이너, 프로그래머 간 엄청난 소통이 있었기에 가능하지 않았나 생각해보게 되네요. 물론 정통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완벽한 불호의 영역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픽 역시 상당히 발전한 모습인데요. 모바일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의 수준 높은 그래픽 퀄리티를 볼 수 있습니다. 전작도 상당히 퀄리티가 높은 모바일 레이싱 게임이었는데 그것보다 더 진일보한 모습이에요. 그래픽은 뭐 100점 만점 중 100점이라 표현해도 좋겠네요. 그 밖에도 더욱 많아진 자동차와 트랙, 아스팔트 특유의 경쾌함을 느끼게 해주는 BGM까지 내외부적으로 신경을 쓴 모습이 확연하게 보였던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메타크리틱 점수는 생각보다 낮았는데요. 전작이었던 아스팔트 8 에어본은 91점이라는 높은 평점을 유지 중이지만 아스팔트 9은 73점이라는 생각보다 저조한 평점을 기록하고 있죠. 물론 게임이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에 평점은 언제든지 뒤바뀔 수 있지만 그래도 70점 초반의 점수는 조금 의아했습니다. 왜 그런가 살펴보니 그래픽이 좋아진 만큼 높아진 시스템 사양, 이전 게임보다 더 심해진 뽑기 상술, 레이싱 횟수 제한 문제 등등 플레이를 하며 치명적인 단점으로 느껴질 수 있는 부분들이 게임 곳곳에 있었기 때문인데요. 한 판 한 판이 매우 짧기 때문에 레이싱 참여의 횟수를 차감하는 게 생각 이상으로 거슬렸으며 전작보다 더욱 높아진 시스템 사양으로 인해 아스팔트9을 쾌적하게 즐기지 못하는 유저들도 상당수죠. 무엇보다 지나치게 상술적으로 변했다는 상점 시스템도 문제로 지적이 되었는데요. 유료 모델에 대해선 어느 게임이든지 가장 격하게 의견이 충돌되는 부분이기에 이 게임을 즐기고 계신 유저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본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스팔트9 레전드 라이트 유저라면 쉽고 간편하기에 레이싱 게임의 재미를 빠르게 느낄 수 있으며 전작을 플레이했었고 정통 레이싱 게임을 원한다면 그저 가벼운 아스팔트 최신작 정도로만 느껴질 것 같은데요. 아직 오픈 초기이기 때문에 향후 여러 시스템이 바뀔 가능성이 많은 게임입니다. 개발사와 유저 간 꾸준한 피드백이 오간다면 지금보다는 더욱 발전된 아스팔트9 레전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보네요.